클레임이 발생했을 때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해요. 고객도 어떤 직원이 응대를 해주었느냐에 따라서 빠르고 정확한 문제 처리를 받는 반면 했던 말 또 하고 해결은커녕 지지부진하고 불안하게 만들거나 더 화나게 하는 응대로 더 큰 컴플레인까지 생기게 되거든요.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이해하고 서비스를 연구하는 박강사입니다. 박강사티비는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배움과 성장을 실천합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나는 컴플레인과 클레임의 차이점을 정확히 구분할 수 없다, 단순히 불만응대 스킬인 줄 알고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제가 위쪽에 혹은 댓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요. 꼭 컴플레인과 클레임의 차이와 대응법 영상 먼저 보신 후에 이 영상을 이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우선 클레임은 피해 사실이 명확히 있는, 우리 쪽 과실이 있는 객관적인 사실을 기반으로 한 문제 상황을 말하는데요. 고객이 우리의 상품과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겪지 말아야 할 고객의 피해가 발생됐을 경우 클레임이 발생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클레임 대응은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피해에 대한 보상과 혜택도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고객이 피해 사실을 주장한다고 다 클레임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문제를 파악하는 과정에서 사전 고지가 되어 있는 부분이거나 고객이 오인, 오해, 착각한 경우도 많고요. 정보를 누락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문제 처리 과정에서 정확한 문제 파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객이 클레임을 제기하는 경우 최초 응대 직원의 응대 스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문제 처리 과정에서 똑똑한 클레임 대응 방법으로 STAR 기법을 기억해 주세요. 클레임 처리의 STAR 기법은 고객의 침울하고 깜깜한 문제 상황 속에서 도움의 빛, 스타가 되어주는 직원의 응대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바로 응대 기법 알아볼게요. 첫 번째, S는요, 시츄에이션, 상황 판단하기입니다. 고객이 처한 상황이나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고객이 우리에게 상세하게 문제를 알려줄 거라는 기대는 하지 마세요. 우리가 더 이상 상황을 파악할 필요가 없게 정확하게 문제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주는 고객들도 있지만 때론 문제보다 감정적으로 물건을 이따위로 만들고 돈을 받냐는 둥, 고객을 호구로 보내는 둥, 문제 밖의 이야기를 할 때도 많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정확한 상황 판단이 먼저니까요. S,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 주세요. 응대 멘트는 이렇습니다. 고객님, 땡땡 말씀하시는 거죠? 정확한 확인을 위해서 어떤 부분이 문제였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고객님, 신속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상황에서 땡땡 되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고객님, 말씀 주신 땡땡을 처리해드리기 위해서 어떤 현상이 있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럼 고객님, 빠른 처리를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만약 고객이 문제 상황에 대해서 꼼꼼하게 설명을 하였고 대략적인 현상이 충분히 파악되었을 때는요, S 단계를 생략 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세요. 두 번째, T, 테스트, 문제 점검입니다. 누락되었거나 추가적으로 필요한 정보를 파악하는 과정인데요. 이때 고객이 스스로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나 지금 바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과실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 중요한 접점인데요. 사전 고지 상황에 대한 숙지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고객의 과실 여부 등 정확한 문제 원인과 처리를 위해서 꼭 진행해야 되는 중요한 응대 접점입니다. 이 과정에서 주의사항은 고객을 취조하거나 의심하는 뉘앙스가 전달되면 불만이 가중되니까요. 음성의 tone and manner를 정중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의 문제 상황에 정서적 공감이 전혀 안 되는 밝고 쿨한 말투보다는 진지하고 정중한 낮고 차분한 음성이 더욱 도움이 됩니다. 응대 멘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혹시 땡땡 할 때 어떤 색상으로 점등되었는지 확인하셨습니까? 고객님, 땡땡을 확인하시고 몇 차례 정도 땡땡을 확인하셨을까요? 고객님, 함께 사용하신 땡땡이 어떤 타입 단자이고 상품명 또는 브랜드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때 사 인 식사 하셨다고 확인이 되는데요. 고객님 외 다른 분도 땡땡을 느끼셨을까요? 고객님, 땡땡에 대해서 사전 안내는 어떤 부분으로 설명을 들으셨어요? 테스트 단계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누가 등 보다 구체적인 문제 파악의 단계입니다. 또한 이때 고객이 느낀 불편, 고충, 불안에 대해서 공감의 표현을 함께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A, 액션, 고객 행동 파악 또는 유도하기입니다. 고객이 문제 상황 속 어떠한 조치를 하였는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이 초기 대응에서 파악되지 않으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보상 같은 부분을 협의하실 때 문제 해결 범위 밖에 요구를 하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응대 멘트는요. 고객님 땡땡 하시고 땡땡된 상품은 현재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그럼 지금 땡땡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님, 뭐뭐 할 때 어떻게 땡땡 하셨습니까? 만약 뭐뭐이라면 뭐뭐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고객님, 땡땡 증상 후 병원 다녀오셨을까요? 땡땡의 경우 병원을 다녀오시고 의사 소견서도 함께 준비해 주시면 저희 쪽에서 보험 처리를 진행할 수 있어서요. 추가적으로 땡땡 할 때 다른 땡땡을 하신 부분이 있을까요? 지금 땡땡을 함께 눌러보시겠어요? 저희가 원격으로 소프트웨어 점검을 먼저 해드리고 바로 처리가 어려운 부분이라면 수리기사님 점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려도 괜찮을까요?
고객님, 추가로 땡땡 하실 때 뭐뭐를 함께 해주시겠어요? 당시 땡땡에 대해서 사진 또는 영상물 같이 촬영해 두신 것이 있으실까요? 그럼 고객님, 빠르게 땡땡 해드리기 위해서 상품 사진을 촬영 부탁드리고요. 제가 방금 문자 발송드렸는데요. 해당 번호로 사진을 송부해 주시면 됩니다. 액션은 문제 발생 중 또는 직후에 고객의 조치 상황에 대한 파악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문제 해결 또는 처리를 위해서 행동 방안도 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R은요, result 결과에 대한 절차 안내입니다. 여기서 결과 안내가 아니고요. 결과 안내를 받기 전까지 고객이 취해야 할 후속 조치 또는 파악된 결과를 안내합니다. 여기서 해당 고객의 문제 제기에 대처할 수 있는 대응 대안이 있는 경우에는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세요. 만약 해당 문제가 대응 기준이 없는 처음 발생된 문제라면 고객이 원하는 처리 방안은 무엇인지 물어보셔야 합니다. 응대 멘트는 이렇습니다. 말씀 주신 땡땡에 관한 건은 죄송한 마음으로 저희가 바로 땡땡 해드리는 방법이 있고요. 다른 방법으로는 땡땡이 가능합니다. 고객님, 어떻게 처리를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땡땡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 드리면 좋을지 생각하신 게 혹시 있을까요? 저희가 어떻게 해드리는 게 고객님께 도움이 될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클레임 대응은 일방적인 직원의 안내보다는 충분한 상호작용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스타 기법으로 상황 예시를 통해 응대 멘트 한번 정리해 볼까요? 상품이 누락돼서 배송되었다는 고객의 클레임 상황입니다. S. 고객님, 구매하신 땡땡땡 상품의 부품이 누락되어서 발송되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빠른 처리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누락된 상품이 있는지 파악해 볼 텐데요. 현재 보관하고 계신 상품 구성 말씀해 주시겠어요? T. 파악되었고요. 사용에 불편을 드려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고객님. 볼트의 경우에는 별도로 개별 포장해서 박스 안쪽에 부착해서 발송이 되는 부분인데요. 혹시 지금 박스 확인 가능하실까요? A. 아, 고객님, 포장을 모두 제거하셨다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현재 상품 설치가 일부 되어 있는 상태일까요? 안전을 위해서 미완성된 부분은 해체해 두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부품의 경우에는 어떤 부품인지 저희가 확인을 해드리기 위해서 현재 수령하시고 설치된 상품과 남은 상품의 사진을 촬영 부탁드려도 될까요? T. 고객님, 번거로우셨을 텐데 시간 내주시고 자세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누락된 부품의 경우에는 땡땡이라고 파악이 되지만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요, 엑스트라 부품까지 포함해서 빠르게 배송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 고객님, 전체 반품 회수 후에 새 상품으로 재발송을 해드리는 방법이 있는데 어떤 방법이 편하실까요? 새 상품 배송은 선 배송으로 진행 도와드리고요. 현재 상품 포장해서 준비해 주시면 무상 반품으로 접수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객님.
응대가 쉽지 않죠. 그래서 클레임 대응은 전문성과 충분한 경험이 있는 응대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응대 품질의 차이가 엄청납니다. 사전에 클레임 대응 스킬은 다양한 사례에 따른 응대 시뮬레이션을 경험하는 교육으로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상황별 예시만 계속 만들어서 실습해도 하루 종일 할 수 있겠죠? 정리하겠습니다. 클레임이 없는 상품과 서비스가 제일 좋지만 완벽한 서비스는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클레임 대응은 고객에게 발생된 문제를 먼저 예견해서 해당 문제 상황에 따른 처리 방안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의 클레임 제기에는 다짜고짜 문제 해결을 제안하지 마시고 상황 파악 S, 문제 점검 T, 행동 유도 A, 결과 절차 R, STAR 기법을 기억하세요. 여기서 또 STAR 기법을 통한 응대 뒤에는 고객의 피해에 대한 서비스 신뢰 회복 차원으로 적절한 추가 보상 또는 혜택이 있는 것이 좋은데요. STAR 기법을 통한 응대 후 재컨택해서 추가 보상 또는 혜택을 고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첫 접점에서 바로 제시하는 혜택과 보상은 당연한 걸로 느껴지지만 다시 접촉해서 제안하는 것은요, 덤, 혜택이 강조돼서요, 더욱 긍정적 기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거든요. 이때 절대 주의하셔야 되는 사항이 있는데요. 클레임에 대한 보상과 혜택은 고객의 클레임 강도에 따라서 누구에게는 제공이 되고 누구에게는 생략이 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하는 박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요 여러분. 성장과 성공을 함께하는 박강사가 있어요. 안녕.